하다 보니까 이 투하트 선수를 어떻게 잘 끝까지 살리는 것이 중요한.
자, 여기 오!
와, 이걸 샤오루!
오, 샤루. 와, 어, 이거는 템바 게이밍의
이거 칠집 쪽으로 한번 노려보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요.
야, 이 팀 컷.
와, 지금 총기 구성 보세요.
그렇죠.
다양합니다.
자, 이거 <laughs>
막 우지 계속 나오고요.
유엠피 있고요.
와!
와,
와!
살릴 수 있어요.
자 이거, 자 이거,
자, 지붕에 주차.
야, 이걸 불꽃, 불꽃 다시아를 지붕에?
네.
자, 바로 쏠 수 있죠?
아 오늘 언더 선수가 좀 많이 네 쏠 수
케일? 쏠 수 있어 하면서
어, 좋아요.
있어.
아! 쏠 수 있어! 아, 그런데
아이고, 아니 엔투스
아, 인디고까지 기절.
넘어왔어요.
무너지면 안 돼요.
넘어왔어요.
자
케일?
케일.
케일, 자 집중해야 됩니다.
케일? 아, 엔투스 지금 한 명밖에 남지 않았어요. 케일밖에 남지 않았어요.
자 좋아요.
해결사!
아, 아, 아,
아!
아! 어제 십오 위로 마무리.
아, 아니 오,
손, 예,
자, 포 에이엠.
자 근처에
손님 맞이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뜨겁게 맞이할 준비.
네.
차량 없는 거 확인했기 때문에
뜨겁게 맞이할 준비 마쳤습니다.
문 열려 있거든요.
의심을 의심을 끝까지 했었어야죠.
포레버 기절. 자, 샤오루.
여기 어, 오, 네.
오, 아, 뜨겁게 맞이해주고 있어요.
어이, 어이구, 네. 네.
예.
자 외곽 포에 수류탄 둘 살짝 언더스로 앞에 있는 거.
어, 이것도 잡아먹을 수 있죠? 수류탄 하나, 둘.
아, 지금.
아 이쪽이
자, 이거 밀러가는 거, 밀러가는 거 아닌가요?
네.
네 이쪽에서 진짜 치열해.
예.
아, 아,
자, 엘리먼트 미스틱. 이노닉스 확킬. 자,
어 이거 지금 템바 게이밍 쪽에 킬수 계속 넘겨주고 있어요 하나씩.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 킬 로그를 인펜트리가 계속 파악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오,
아니, 어디
여기 언더 왜
네.
보나요?
어디 가요? 아이,
오! 자, 그렇죠.
역으로 냈죠? 역으로, 역으로 검문이 내죠? 예, 딱 나왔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렘바.
자, 이거 잘라줄 수 있어야죠.
어, 자,
한 대, 한 대, 한 대, 마지막 한 대.
아, 두 대나 맞았는데.
어, 좋아요.
아 샤크 좋아요.
아, 좋아요.
네, 같이 쏴주는 것도
실피아 기절. 확킬 났죠?
보고.
좋죠.
자, 이것까지, 이것까지
우와, 아니 렘바,
와,
와!
우와,
좋아요.
렘바!
우와 진짜.
계속해서 일방적으로 때리고 있거든요. 킬 포인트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잘하면.
네. 자, 혹시
아,
자, 맵색이 좀 맞았습니다.
네, 어 일단 좋아요.
헐크, 헐크의 수류탄.
이거 안쪽에 있는 아 이게 계속 기절 로고가 뜨고 있어서 어?
아, 위클리 기절이고요.
어? 같이 아 네.
아,
와, 엘와이에이치 십일 호 마무리.
와.
멘털은 못 살렸고요.
자 이번 매치의 성적에 따라서 오히려 그리핀도 역전당할 수 있다는 거 생각해야 돼요.
자, 그리고 젠지와 브이에스지의 전투가 이어집니다.
네.
야,
브이에스지 마무리. 실망전 이어가고 있고 열두 시를 지릅니다. 질러요.
자, 인펜트리 이걸 이용해서 템바 쪽으로 지르는데 열두 시 빈 공간 지금 지르고 있어요.
쿼드로 지릅니다. 지르고 있어요.
지르고 있어요. 최고의 판단, 최고의 판단.
무리하지
슛!
던져!
않고 가고 있어요.
좋아요.
아, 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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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좀, 좀 더 안 돼요, 좀 더 안 돼요.
괜찮아요. 야, 이런 판단을 지금
아!
와!
세이브.
저는 맵을 다 보고 그 판단을 하고 있는 거지만 지금 팅커도 이 판단을 해낸 거 백 점 아니 이백 점 오 도
네, 완벽합니다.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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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디락스 좋아요.
디락스
디락스 좋아요.
자, 이거 침착하게, 침착하게.
확킬.
천천히 들어오는 것만.
이거 인펜트리가 들어오는 거 체크 못하고 있기 때문에 자, 바깥쪽에서 총소리 나온 만약에라도 난다면 이거 체크해야죠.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조심.
어, 조심해.
수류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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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데미지 들어와요.
구명조끼가 살렸어요.
오.
네.
아, 롱스코가 수류탄 던지러 와요.
자, 롱스커 롱스커 보여요.
위험합니다.
아, 안쪽에 안쪽 위험한데요.
자, 앞에 보였죠? 앞에 보였죠?
위험한데요. 오,
보였죠?
어, 여기!
보였죠? 보였죠?
여우!
보였죠? 보였죠?
자,
아!
아!
자 괜찮아요. 그래 여욱이 들어가서 희생하더라도 지금은 확kill 내면서 하나하나 풀어내야죠.
확킬을 아, 이거 이거 킬 로그가 잘못 들어갔어요.
어?
수류탄에 들어간 거라서 점수로 획득이 안 된 것 같은데요.
아, 디락스 잡혔고요. 자, 현재 쿼드로 사 킬.
어,
어우, 좋아요, 렘바.
렘바
깔끔해요, 깔끔해요, 렘바.
쿼드로 현재 오 킬.
아, 렘바.
아.
이거 근데 야차가 오히려 인펜트리 쪽을 정리를 못한다는 거 알고 있거든요. 그냥 여기서 살아나가야 돼요.
가방 벗고
아, 보여요. 이제 보여요. 아,
아, 쿼드로 사.
조금만 더 힘내서 네, 상대 지금 투척물이 들어오는 이 궤적을 잘 보고 네, 하나하나 정리를 한다면 그리핀 진짜 기적과 같은 그런 교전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아. 아. 화염병 맞았어요, 또.
자, 수라 이거 네, 그래도 생존.
아, 수류탄이에요.
자, 그래도 좀 길어 보입니다.
자.
오, 수아트!
아, 수라는 현재 기절.
아, 수라 기절. 아, 네, 아, 네, 아, 인펜트리.
자, 노엔드 다 보이죠. 아. 인펜트리.
인펜트리.